너의 생각을. 너의 생각에 대한 세부사항을 배울 수가 없어. 말 그대로 뭐 하기 전까지. 다른 사람들과 뭐 하기 전까지? 대화하기 전까지. 너 스스로 뭐 하기 전까지. 대화하기 전까지 얻을 수 없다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나와? Until 뭐 하기 전까지. Speaking or writing it out in detail. 또 이봐요. 여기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거 써라. 이거 생각돼 있다. until 다음에 주어가 뭐야 앞에? You. 그러니까 비동사 are 이렇게 생각되죠. 그래서 네가 뭐 하기 전까지냐? 네가 speaking 말하기 전까지, 또 쓰기 전까지. 이것들을 it이 가리키는 게 뭐하게? 세부적으로다가. 그리고 또 뭐 하기 전까지? Looking back 뒤돌아보기 전까지. 어떻게? 비판적으로. 결과에 대해서. 그럼 여기서의 it은 thinking이지. 이렇게. 그러면 다시 네모박스 치면 다시 지식에서는 판단이 중요한데 이 판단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 또는 내 스스로와의 대화를 통해서 나와. 이해됐어? 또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너는 너의 생각을 세부사항을 배울 수가 없어. 또 뭐 하기 전까지? 네모박스 이거 speaking or writing. 또 여기 하나 더 looking back. 네모 친 게 다 같은 말이야. 지금 네모박스 친 게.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 그게 speaking, writing. 그러니까 내 생각을 어떻게 된다는 거야, 나훈아? 자꾸? 내 생각을 자꾸 어떻게 해야 돼? 내 생각을 자꾸 뭐 해봐야 돼? 자꾸 뭐 해봐야 돼?
대화.
어? 대화해봐. 내 생각을 뭐 해봐야 된다고 자꾸 다른 사람들 또는 나 스스로 계속 뭐 해봐야 된다고?
나는
얘기해봐야 돼. 이해돼? 다시 얘기하면 이게 무슨 말이야? 내 생각을 자꾸 뭐 해봐야 된다고? 말해봐야 돼. 또 뭐 해봐야 돼? 써봐야 돼. 또 뭐 해봐야 돼? 다시 생각해봐야 돼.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나 개념을 자꾸 뭐 해야 되냐면 밖으로 뱉어봐야 돼. 그걸 말로 하든지 글로 쓰든지. 자, 해볼게. 이렇게. 아, 이렇게 묶어야지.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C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내가 뭐 한 것, what이 것이니까. 내가 방금 뭐 한 것, 말한 것이 foolish, 어? 바보스러운가? 말이 안 되나? 또는 what I just wrote 이렇게. 내가 또 방금 뭐 한 게 쓴 것이 주어 뭐 한가? A deep truth, 어? 진정한 사실인가? 자꾸 이렇게 생각해보고 떠올려보고 말해보고 써보고 해봐야 된다.
그러면 네가 이 뭐 하는 과정에서 네모박스 이렇게 이렇게 자꾸 말하고 쓰는 과정에서 너는 뭐 하게 되냐면 uncover 하게 돼. uncover가 뜻이 뭐라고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
발견하다.
발견하다. 왜? 커버가 덮다잖아. 그치? 덮다. 그럼 거꾸로 피니까 발견하게 된다는 거지. 그치? 너는 발견하게 된다. 너의 나쁜 아이디어를. 그리고 또 종종 뭐를? 너를 당황스럽게 하는 것을. 그리고 또 좋은 아이디어도. 그리고 뭐? fame making ones니까 너에게 명성을 가져다 주는 것도. 그럼 여기다 ing 동그라미 쳐. 얘가 지금 당황스러운 걸 느끼는 거야? 당황스럽게 만드는 거야?
발견하다.
만드는 거지, 그지? 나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아이디어들. 당황스럽게 만드는 것들. 좋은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을 내가 발견하게 된대. 그러니까 thinking, 생각이라는 것은 뭐를 요구한다고? expression, 표현을 요구한다고. 네. 그 내용 이해돼야 돼, 이거. 내용 다시 맨 위로 주제로 올라가 봐. 거기 주제 뭐라고 돼 있니? 내용 정리. 사고를 다듬는 데 있어서 말이나 글의 중요성. 이거 봐. 내용 박스 쳐. 사고를 다듬는데. 이게 뭐 아까 뭐였어, 이게? 지식. 날리지였지, 이렇게. 날리지, 그지? 날리지에 있어서는 뭐라? 말이나 글의 중요한 역할. 말이나 글. 이게 뭐라고? 표현. expression. 맨 끝에 단어. 우리의 지식에 대해서, 우리의 생각에 대해서 자꾸 세부사항을 다듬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뭔가를 더 배우기 위해서는 계속 뭐 해봐야 된다? 계속 밖으로 꺼내봐야 된다고. 계속 밖으로 표현해봐야 된다고. 근데 맨 처음에 뭐라 그랬어? 어떤 정보는? sheer, 단순한 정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자꾸 뭐 하는 순간, 자꾸 이거 하다가 다른 거 순간, 말하는 순간, 뭐 하는 순간 사라져 버리잖아. 그치? 근데 지식이나 생각 같은 경우에는 꼭 밖으로 자꾸 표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중요성 이렇게 되는 거야. 엄서영 학교 갔다 와서 졸려?
네.
어? 서영아? 그래서 금요일날, 이번 주 금요일날 학교 가지?
네.
이제 안 해요?
응? 할 거야, 할 거야.
그럼 편집은 뭘로 해요?
뭐라고?
편집은 뭘로 해요?
편집은 뭘로 하냐고? Resolve라고 들어봤어? 무료 프로그램으로 해. 무료 프로그램 있어. 선생님이 그런 거 하게 될 줄 몰랐다. 선생님 피피티도 잘 못 만드는데. 대학교 가면 너네 그거 하잖아. 조별과제 하잖아. 그럼 어떤 사람은 자료 정리하고 어떤 사람은 피피티 만들고 어떤 사람은 발표하고 이런 거 다 나눠졌단 말이야. 선생님 피피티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 피피티. 너무 어떻게 만들지 몰라서.
발표만 했죠.
응.
쌤 버스 타요.
어? 버스 무슨 버스야. 발표, 발표가 제일 중요한데.
발표는 자료 정리한 거 읽으면 되잖아요.
그냥 읽으면 된다고? 에이, 선생님은 그렇지 않지. <laughs> 아주 됐지 이제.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that절이라고? 뭐 된다? 뭐 된다? 말해진다. 그치? 뭐라고 말해진대? Among이 전치사야. 묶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볼까? Among이 뭐뭐 사이에 라는 전치사. 그럼 뭐 사이에? 반투 사람들 사이에. 근데 이 사람들이 어디 있는데? 중앙아시아에 있대. 그래서 중앙아시아의 반투 사람들 사이에. 근데 또 얘들이 뭐 할 때? An individual. 한 개인이. 근데 from one tribe니까 하나의 부족에서, 그지? 하나의 부족에서 한 사람이 meet 만날 때 someone 누군가를. 근데 어떤 누군가? 다른 그룹에 있는 누군가를 만날 때 그들은 물어본다. 뭐라고? What do you dance? 너 뭔 춤 춰? 이렇게. 그럼 봐, 여기 지금 뭐의 특징을, 부족의 특징을 뭐로 정의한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부족의 특징을 춤으로 정의한다는 거지. 응? 벌춤 추면 쟤네들은 벌부족. 어? 뭐 사자 사자춤 추면 쟤네는 사자부족 이렇게 돼. 그 다음에 throughout time, 어떤 시대 내내 오랫동안 어떤 공동체들은 forged가 이게 만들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만들어 왔다. 왜? 지금 봐. 시간 내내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have pp 써야 돼. 이렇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have pp. 그래서 구축해 왔다, 만들어 왔다. 뭐를? 그들의 정체성을 만들어 왔대. 어? 우리 부족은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잖아. 이렇게 정체성을 갖고 있는데 뭘 통해서? 이거야. 이거 쉬워, 이 내용은. 자, 이렇게. 춤이라는 의식을 통해서 이렇게 춤이라는 의식을 통해서 만들어 왔다. 근데 어떤 의식이야 이건 또? 이렇게 <clears throat> 마크가 동사네. 뭔가를 나타내는 의식, 표시하는 의식. 뭘 표시하냐? 중요한 사건들을. 진아, 그럼 여기 있는 that은 뭐야?
여기는 that은 뭐야?
음,
어. 여기는 that은 뭐야, 진아?
관계되면
그래, 관계대명사. 근데 무슨 격? 오케이. 음. 앞에 명사도 없- 있잖아, 그지? 선생님 주격하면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 진아?
음,
음, 지금 단수야, 복수야, 선행사가? 왜, 왜 S 써야 돼, 안 써야 돼? 안 써야지, 그지? 음. 그래서 중요한 사건을 나타내는 춤 의식을 통해 의식을, 저기 뭐야, 정체성을 만들어 왔대. 근데 사건은 사건인데 어떤 중요한 사건이냐? 개인의 삶에서 중요한 사건들을 나타낼 때마다 춤을 춰왔대. 영화에서 보면 나오잖아, 그지? 무슨 영화인지. Including 뭘 포함해서? 탄생이나 결혼이나 죽음이나 이러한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마다 춤이라는 의식을 통해서 정체성을 가져왔대. 그 다음에 as well as는 뜻이 뭐니?
뿐만 아니라
오케이. 그럼 뭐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페스티벌 행사 또는 중요한 계절의 시점뿐만 아니라 어, 개인의 중요한 사건을 나타내는 춤 의식을 통해 개인의 저기 뭐야 그들의 저- 집단 정체성을 형성해 왔다, 만들어 왔다. 그 다음에 사회적 구조는 뭐는 많은 집단들의 사회적 구조는 근데 어디에서 어디까지? From 여기까지 끝내. 아프리카 부족에서 자, from A to B 이렇게 돼 있어. From A to B 그러면 A에서 B까지 이렇게. A에서 B까지. 그럼 뭐에서 뭐까지? 어떤 집단에서? 아프리카 부족에서 Spanish 집시들 또 Scottish의 clan까지 이런 다 공동체들은 하고 동사가 여기 있는 거야. 이 동사를 잘 봐야 돼. 왜? 공나윤? 여기 선생님 동사 왜 잘 보라 그럴까?
S
응? S. 그러니까 왜? 지금 주어하고 동사하고 겁나 멀어졌어, 안 멀어졌어?
플러스
겁나 멀어졌지. 근데 결국 주어가 뭐밖에, 뭐밖에 없어, 지금 여기? Structure가 주어야, 그지? 그럼 structure가 주어니까 단수야, 복수야?
단수.
그러니까 S 꼭 붙어야 돼, 알았지? 근데 흔히 보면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 어, 선생님 여기 그냥 콤마 있으니까 얘 그냥 gaining 쓰면 안 돼요? 이렇게 분사구문? 그치, 진아. 근데 사실은 여기 <laughs> gain 말고 동사가 앞에 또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아, 네가 동사구나. 그러니까 S 붙여줘야지, 수일치. 근데 알았지? 선생님 같으면 꼭 낸다 이거. 음. 뭘 얻었어? 많은 cohesion을 얻었어. Cohesion이 뭐예요? From the group activity of dancing. Dancing이라는 활동을 통해 cohesion을 얻었대. Cohesion이 뭐냐? 결속력.
춤을 춤으로써 결속력을 얻었다. 춤을 통해서, 왜냐면 어 이거 깜짝이야. 자, 춤을 통해서 정체성을 형성하고 춤을 통해서 결속력을 다지고.
저거 춤 역할은 뭐였는 거예요?
이거
정체성.
종, 초, 뭐 드립이 안 난대, 그지? 정체성.
아,
어. 아, 네. 역사적으로 춤이란 거는 뭐였냐면 강하고 binding, 뭔가를 묶는 뭐였다? 하나의 영향이었다. 음, 이렇게 밑줄 그어줘. 역사적으로 춤이라는 것은 강력한 결단시켜주는 binding. 봐봐, 이거 여기가 influence가 지금 영향 명사잖냐? 그지? 근데 얘가 꾸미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 영향이 사람들로 하여금 뭐하게 만들어? Bind, 묶게 만들어줘. 이 영향이 사람들을 묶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능동이지. 그래서 ing 써야지, 이렇게 binding.
왜요?
이 영향이 다시 말 뭐하면 너네가 체육대회를 했어. 그래서 이렇게 셋이 마지막 사백 미터, 아, 삼백 미터 계주 주자야. 그지? 그러면 삼백 미터 계주라는 뭐가 체육대회의 영향이 너네 세 명이 뭐하도록, 끈끈하게 뭐하도록, 야, 우리 열심히 하자 라고 묶도록 만드는 거잖아. 다시 봐. 얘가 주어라고. 너네가 주어가 아니라. 쌤 항상 얘기했잖아. 꾸미는 명사를 주어로 봐야 돼. 그러면 영향이 너희들을 묶는 거잖아. 맞아?
응,
어, 그러니까 능동이니까 ing 써야지.
응,
넘어가? 됐어?
응.
어. 너도 거기서 마이크 하나 달아야 되겠다. 에이에스엠알이냐? 어? 강한 아주 결속시켜주는.
먹방 찍으라네.
어?
먹방 찍으러.
어. 너 여기 와서 좀 이렇게 먹방 찍어 이렇게. 어? 자, 강하고 서로를 결단시켜주는 영향이었다. 근데 저 계속 뭐, 쟤, 쟤 자꾸 뭐 어디 보는 거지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어디에서? 공동체 삶에서. 근데 여기서 하나의 뭐냐? 자, mean에다가 s 붙었지. 그럼 얘가 수단이란 뜻이야, 수단. 그럼 하나의 어떤 수단으로서 얘가 춤이 표현하는 수단이야. 뭐를 표현해? 사회적인 그룹의 뭘 표현해? 정체성.
얘도 뭐 정체성 표현 이 말이지. 별거 있어? 그리고 participation 참가는 허락했다. 또 뭐가 떠올라야 된다고? allow 보면 one to 류. 그러니까 뒤에 당연히 to 이렇게 나오겠지. 개인들이 뭘 보여주도록 허락했어? demonstrate가 보여주다, 나타내다. 뭐를? belonging, 소속감을 표현하는, 나타내도록 허락했다. 소속감도 보여주고 춤. 그래서 이러한 결과로서 in many region, 많은 지역에서 세계에 이렇게 외워야 돼. region 뜻이 뭐라고? 지역. 많은 지역에서 there are 있었다. 뭐가? 많은 type of dance가 주어요. 많은 종류의 댄스가 있었다. as as 동그라미 쳐. 만큼. 뭐만큼? 집단이 있는 것처럼, 있는 만큼. 어떤 집단? Distinct identity. Distinct 밑줄 긋고. 뚜렷한. 그럼 뚜렷한 집단이 있는 만큼 많은 춤의 개수가, 종류가 뭐하다? 있다. 왜? 공동체마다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그 정체성을 표현하는 뭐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춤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정체성만큼의 수만큼 춤의 수도 있겠지. 어렵지 않지, 그지? 이 내용은? 음. 일시정지 나연아.
그니까.
됐어? 끈 거 아니지? <laughs> 어? 너 끄면 다시 찍어야 돼. 나 똑같은 거.
재밌겠다.
어? 너네 있어야지.
갈 건데.
나의 너네 있어야지.
저 붙잡아놔요.
자, 조지는 너네 가수 조지 알아?
네.
한국 사람이냐? 걔는 한국 사람이냐? 교포냐? 조지?
교포.
교포야? 태어났다. 어디? 잉글랜드의 뭐냐 지역이? 린 링컨? 모르겠어. 링컨 아닌 것 같은데. 천팔백십오 년에 여기서 태어났대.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태어났다는 수동태로 써야 돼 항상. 알았지?
네.
어. 저거 원형이 뭐라 그랬어? born의 원형이 뭐야?
배열.
Bear. Bear가 곰이란 뜻도 있고 무슨 뜻도 있다고 이게? 낳다. 선생님, 곰하고 낳다하고 무슨 관계예요? 왜 우리 단군 왕검 어? 저기 곰하고 누가 호랑이하고 굴에 들어가가지고 쑥하고 마늘만 먹었잖아, 그지? 근데 호랑이는 뛰쳐나가고 누구만 남았어?
오.
그래, 그래서 곰이 결국 뭘 낳았어?
아기.
아기. 그 아기가 누구야?
단,
단군왕검, 그지? 연결되는데.
쌤이 지어낸 거잖아요.
아니야, 뭘 지원해, 진짜라니까. 그 다음에 이 사람 <laughs> 어? Be forced to 억지로 뭐뭐 하게 됐대. 뭐 하게 됐냐면 학교를 떠나게 되었대. 이거 오씨처럼 가져야 돼. 왜? 불리가 지가 강요한 게 아니라 강요받은 거야. 이렇게 수동태. 뭐 하라고? 이게 to leave, 떠나라고. 학교를. 근데요, 몇 살에? 열여섯 살에. 근데 뭐 한 후에? 그의 아버지의 사업이 뭐 한 후에? collapse, 붕괴된 후에. 아버지의 사업이 망했어. 그래서 그는 taught, 잘 봐야 돼. 중요하다. himself. 가르치다야, 그지? 그 스스로를 가르쳤어. A에게 을를. 지가 스스로 뭘 배웠냐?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mathematics 수학도 배우고 자연 저기 뭐야 philosophy 철학도 배우고 다양한 언어도 배우고 그냥 천재네. 그치?
응, 우와,
국내는 왜 이렇게 심각해?
우와.
어? 목적, 목적어, 목적 이런 거 배웠대. 스스로에게 가르쳤대. 그리고 또 나는 began 시작했대. 뭐 하기 시작했대? 만들어내기 시작했대. 뭐를? 오리지널 원래 독창 아니 독창적인 그냥 오리지널 독창적인 독창적인 수학 연구를 하기 시작했대. 그리고 또 뭐 하기 시작했대? 만들기 시작했대. 뭐를? 중요한 기여를 만들기 시작했대. 뭐에? 수학이라는 분야에 아주 중요한 기여를 했대. 그냥 천재네. 아이큐가 높겠지 뭐. 그래서 for those contribution 이러한 기여에 those contribution이 나와야 나오겠지, 그지? 천팔백사십사 년에 그는 상을 줬어, 받았어? 당연히
받았어요.
받았어, 수동태. 그래서 기여 덕분에 gold medal이니까 우리 금메달을 받았어. 뭐에서? Mathematics 수학에서. 근데 누구에게? Royal Society에서 금메달도 줬대. 이거 누구야? 국나연이야? 기침?
네.
아,
어, 나연아, 저기 병원 좀 가봐. 너 기침. 괜히 요즘 또 위험해.
싫어요.
나 병원 안 가봤다?
아, 코로나 아니에요.
이따도 열재야 되는데 열, 열재되면 깜빡었다.
아니, 영어 안 올렸단 말이야.
음, 잘했어. 와서. 아이고, 기특해. 국나연. 아이고, 잘했네, 잘했네. 근데 울겠다, 그지? <laughs> 어?
아,
어, 자, 우리는 매우 관심이 있었어. 지가 관심을 느낀 거니까 피피, 그지? 뭐에? Expressing the working of the human mind. 표현하는 데 관심이 있었대. 또 전치사니까 뒤에 ing 오는 거야. 뭐 이제 당연하고. 근데 뭐를? workings를 표현하는 거에 관심이 있었대. 근데 뭐의 working이냐면 인간 마음의 working이니까 인간 마음의 working? 뭐 어떻게 일하는지 여기서 할까? 작용 방식이라고 할까? 어.
근데 어떤 형태로? symbolic form이니까 어떤 상징적인 형태로. 그 다음에 그의 두 개의 책이 주어야. 동사 어딨니? 진아, 동사 어디 있어? 표시했는데 있으니까 물어보겠지.
쭉,
쭉 봐. 쭉 봐. 어? 이거는 뭐 그 책인가? 쭉 봐. 하면 뭐 했어 이제? form 동사 있네. form 뜻이 뭐야?
항상,
형성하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 이 주제에 대한, 이 주제가 뭔데? 인간, 사- 인간의 사고 방식에 대한 작용 방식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상징적인 표현으로 나타내는 거. 그에 대한 주제에 대한 두 개의 책이 형성했다. 뭐를? 기초를. 근데 뭐에 대한 기초냐? 오늘날의 computer science, 컴퓨터 과학의 기초를 형성했다. 어렵지 않지, 그지? 다음. 이거 끝났네. 벌써 칠 번 하면 끝나잖아. 천팔백사십구 년에 그는 뭐 했다? appoint가 뜻이 뭐냐면 임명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얘가 임명해, 임명돼?
그냥
임명돼. 그래서 천팔백사십구 년에 그는 또 임명되었다. 형태 뭐로 임명되었대? 첫 번째 교수로. 어디에? 수학에. 어디에? Queen's College in Cork, Ireland. 여기까지. 첫 번째 수학 교수가 되었고 taught 가르쳤다. There 그곳에서 뭐 하기 전까지? 천팔백육십사 년에 죽기 전까지. 교수 임명, 형성한 책 저술, 화학으로 탈락, 수학으로잖아. 그지? 삼 번이네. 하나만 더 하자.
이십구 번이에요?
음.
지금 긴데요?
아, 이거 좀 아는데.
네 개만 하자. 단어 해, 이제.
진짜요?
어. 나중에 니네 보강하고 이래도 나 몰라.
네.